안녕하세요 여러분, 깡나입니다. 오늘은 하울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제 영상들 중에서 하울 영상이 제일 인기가 많죠? 그래서 오늘도 하울 영상을 찍어볼 겁니다. 오늘은 그냥 일반 하울이 아니고요. 한국에서는 구할 수 없는 세포라 홈페이지 직구템들을 한번 하울을 찍어볼게요. 저도 사실 직구는 잘 할 줄 모르는데 보니까 세포라 홈페이지에서 일정 금액 이상 구입을 하면은 한국까지 직배송을 해주더라고요. 원래 보통 직구할 때는 막 뭐 배대지? 배송 대행지를 뭐 한 다음에 뭐 거기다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막 하는 좀 번거로운 절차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한 번이라도 꼬아서 사야 되면 그냥 포기해버리지 그걸 막 하는 방법을 막 이렇게 배워서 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보니까 한국에 직배송을 이렇게 해주고 있고 대신 배송비가 15,000원인가 들더라고요. 근데 직배송을 해주는 가격을 사려면 관세가 붙어버리는 가격대가 돼서 요거를 잘 그 사이에서 줄다리기를 해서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구입한 제품들은 바로 짜잔! 네, 이렇게입니다. 오늘은 개수가 얼마 많지 않으니까 좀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제품은 요거 타르트 파우더. 이거는 레나가 엄청 좋다고 극찬했던 제품이죠. 그래서 저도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이거는 보시면 이렇게 흰색의 파우더 팩트예요. 이게 입자가 진짜 고와서 어머! 오! 오, 표면이 우와! 막 애기 궁뎅이 만지는 그런 기분이에요. 너무 보들보들하다. 입자가 엄청 고와서 엄청 팍팍 쓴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오늘 제품들을 같이 풀어보려고 엄청 궁금했는데 더 뜯어보지 않고 있었거든요. 아니야, 뜯어봤구나, 하나. 오, 너무 보들보들하다. 이런 파우더가 대부분 그렇듯이 발색이 되는 건 아니고 커버력이 있다던가 아니면 뭐 엄청 화사해진다던가 그런 효과보다는 그냥 딱 보송보송하게 개기름 잡아주고 모공 블러 처리해주고 이런 효과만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지금 써볼까요? 그리고 굉장히 미세하게 펄감이 있네요. 그러니까 보송하게 잡아주면서도 피부 조금 매끈해 보이게 펄감을 줬나 봐요. 실제로 얼굴에 올리면 펄감이 막 도드라지는 편은 절대 아니고요. 조금 뽀송해 보이나요? 모공 블러 처리 효과는 진짜 확실해요. 지금 제가 메이크업을 한 지 조금 시간이 오래돼서 한 몇 시간 됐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어떻다고는 말 못하겠지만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이렇게 같이 브러쉬도 들어있었어요. 오, 브러쉬의 질이 나쁘지 않아요. 부들부들하네요. 막 물론 집에서 굳이 이 브러쉬로 할 필요는 없겠지만 나가서 사용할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좀 탄력이 느껴지긴 하는데 그래도 나가서 잠깐 쓰기에는 괜찮아요. 다음 제품은 요거! 이거는 베카 하이라이터인데요. 베카 하이라이터의 미니 버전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요거 베카 하이라이터는 조금 뭔가 방패같이 생겼는데요. 이게 사이즈도 엄청 조그맣게 나오면서 가격도 훨씬 저렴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원래 본품 사이즈는 요렇고 이거는 사이즈가 요래요. 진짜 작죠? 저는 본품으로는 문스톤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컬러가 바닐라 쿼츠라는 컬러예요. 안에 내용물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베카 하이라이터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하이라이터 중에 하나인데요. 진짜 막 펄감 때문에 화려한 게 아니라 그 shimmering한 그 막 빛에 반짝이는 그 광이 정말 화려하면서 고급스럽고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진짜. 혹시 베카 하이라이터가 없으신 분들은 꼭 하나 구입하시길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되게 고급스러우면서도 화려한 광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쨌든 한번 컬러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게 제가 평소에 사용하던 문스톤이고요. 요게 이번에 새로 산 컬러입니다. 문스톤이 조금 더 샴페인 느낌도 나고 피치빛도 살짝 돈다면 이 바닐라 쿼츠 컬러는 좀 더 옐로우빛이 돌고 그리고 좀 더 하얘요. 좀 더 밝은 컬러라고 할 수 있겠죠? 발색을 한번 둘 다 보여드릴게요. 음에 쫀다잉. 아, 여러분, 오, 되게 비슷하네요. <laughs> 실제로 보는 것보다 발색했을 때 좀 더 둘의 차이가 더 없어요. 거의 이 정도는 밝기의 차이 정도라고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멘트 정정하겠습니다. 둘이 완전히 다르고요. 바닐라 쿼츠가 문스톤보다 차가운 느낌이고 핑크빔이랑 골드빔이 섞여서 훨씬 오묘한 빛깔이에요.
다음은 제가 이번에 하이라이터를 되게 많이 샀더라고요. 이상하게 이번에 다 갖고 싶었던 게 하이라이터여서 요거입니다. 이거는 투페이스드 러브 라이트 하이라이터인데요. 제가 구입한 컬러는 레이 오브 라이트라는 컬러예요. 요게 진짜 예뻐요. 놀라지 마세요. 짠! 예쁘죠? 하트 모양이에요. 되게 매끈한 하트 모양이고요. 아, 근데 그나저나 투페이스드 왜 우리나라 안 들어와요? 투페이스드 좀 한국에 진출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이거를 뜯어보면 열어보면 짠! 사실 이거는 제가 몇 번 발색을 해봤거든요. 예쁘죠? 그냥 매끈한 하트 모양이 아니라 마치 이렇게 다이아몬드 세공하듯이 그렇게 되어 있는 하트예요. 이게 컬러가 세 가지인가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제일 제 눈에 예뻐 보이는, 제일 뭔가 데일리하게 사용하기 좋은 컬러를 샀어요. 네. 아, 뭔가 여기 투페이스드 로고 새겨져 있는데 빨리 닳아 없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조각돼 있는 그 모양도 빨리 없어질 것 같아요. 이것도 생각보다 텍스처가 되게 무르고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러운데? 파우더 같이?
발색을 해보면 얘는 약간 컬러감이 있어요. 그렇다고 블러셔다 이 정도는 아니고 딱 하이라이터로 쓸 수 있는 컬러감인데요. 약간 로즈빛이 살짝 도는 그런 하이라이터예요. 얘는 지금 얼굴에 한번 해볼게요. 아까 베카 하이라이터는 하도 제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어서 패스했지만 얘는 한번 얼굴에 해볼게요. 얘도 티가 어느 정도 많이 나는 편인 하이라이터고요. 펄 입자도 좀 큰 편이에요. 막 딱 눈에 보이는 굵은 펄 입자가 듬성듬성 이건 아니지만 확실히 요철 부각은 살짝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브러쉬로 하니까 벌써 이렇게 브러쉬 자국이 났어요. 보이시나? 생각보다 진짜 많이 무른가 봐요. 보니까 이게 그냥 얹어놨을 때 바로 색깔이 보이는 건 아니고요. 빛을 받았을 때만 그 로즈빛이 싹 돌아요. 그래서 막 컬러감이 있다고 하이라이터로 못 쓰는 거 아니지? 이런 생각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 네, 역시 다음도 하이라이터인데요. 이거는 제가 사실 이것 때문에 세포라 뒤지다가 이렇게 다 전부 사게 된 거거든요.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이게 막 제 Instagram 둘러보기에 막 뜨는 거예요. 이제 외국 인스타그래머 분들이 올리신 게 너무 신기해서 이게 도대체 뭐지 했는데 이것도 역시나 투페이스드 제품이더라고요. 보면 다이아몬드 라이트, 다이아몬드 파이어 하이라이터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는데 열면 차리링! 예쁘죠? 진짜! 아직 아니구나. 아직 예쁜 거 안 나왔구나. 미안해요. 이렇게 두 겹으로 포장이 되는데요. 일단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럼 이런 게 나옵니다. 이게 본통이에요. 이렇게 팔각형으로 된 게 나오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버튼 아니네. 버튼 아니구나. 잡고, 뭔가 생긴 건데 이거 꾹 누르면 열릴 것 같은데 아니고요. 그냥 잡고 여는 겁니다. 네. 어쨌든 우주 메리미 이렇게 주는 겁니다.
이 뭔 개소리야!
예쁘죠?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런 제품 보신 적 있어요? 이거는 진짜 너무 신박하지 않아요? 이거 약간 대리석 같기도 하고 이런 걸 뭐라 그러지? 약간 광석? 약간 조개 껍질빛? 그런 느낌이거든요. 너무 예뻐. 되게 진짜 오로라 같은 그리고 막 유니콘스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가운데는 투페이스드라고 brand name이 음각으로 패여져 있고요. 빛에 따라서 빛깔이 오묘하게 바뀝니다. 이게 정말 패키지 컨셉부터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라는 티가 나지 않아요? 근데 정말 자기만의 확고한 아이덴티티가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물론 그만큼 실용성은 아예 떨어져요. 제가 사실 너무 궁금해서 얘는 오자마자 발색을 해봤거든요.
정말 예쁜 쓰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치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죠. 예쁜 제품은 예쁜 거 하나만으로도 그 할 일을 다 했다.
이 뭔 개!
진짜 넌 그냥 거기서 예쁘게 있어주면 된다. 그렇습니다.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왜 얘가 실용성이 좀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얘가 글쎄 발색이 푸른 빛이 돕니다. 빛에 따라서 굉장히 차가운 느낌의 핑크색이랑 그리고 푸른색 빛이 나요. 그래서 얘를 얼굴에 바르면 냉동실에 10시간 갇혀있다 나온 느낌? 굉장히 사이버틱하고 기계 같은 느낌? 아바타 같은? 너무 인위적이고 사이버틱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거기다가 이런 저의 이 노란 피부톤이랑은 엄청 동떨어진 그런 컬러로 발색이 굉장히 잘 돼서 이런 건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백문이 불여일견. 아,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코가 막혀가지고 사실 굉장히 코맹맹이 소리도 많이 나고 요 코 밑에가 계속 헐어 있어요. 콧물을 하도 흘려서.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여러분. 제가 얼굴에 한번 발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얘는 거울은 없네. 진짜 무슨 보석 상자? 여기에 목걸이나 반지 같은 거 껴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아까 하이라이터를 바른 거를 다 지우고 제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다시 해서 왔어요. 이쪽 면만. 여기 한번 얘를 올려볼게요. 손에 묻은 거 보실래요? <laughs> 아, 진짜 보이세요? 뭔가 서슬퍼렇다라는 게 이런 뜻이 아닐까 싶은. 진짜 너무 차가워. 보기만 해도 차가워. 굉장히 차가운 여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푸른기 도는 흰색. 가끔 빛에 따라 핑크기도 좀 있어요. 근데 핑크기가 얼굴에 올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지 않네요. 거의 없고 그냥 정말 푸른색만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영상에 잘 잡힐지 모르겠지만 정말 퍼렇네요. 시퍼렇습니다. 뭔가 생긴 것만 봐서는 오로라빛으로 빛날 것 같지만 진짜 차갑다 못해 시릴 정도로 굉장히 그 푸르른 느낌의 화이트예요. 그냥 관음템이죠 뭐, 관음템. 다음은 이거는 세포라에서 직구한 건 아닌데 그냥 하이라이터들 금동아? 안돼 안돼. 다음은 샤넬 하이라이터인데요. 이거는 세포라에서 구입을 한 건 아니고요. 그냥 하이라이터들 오늘 보여드리는 김에 이번에 사온 걸 이번에 사온 걸 같이 보여드릴게요. 얘도 하이라이터여서 얘는 거기 신세계 저쪽 그 밑에 막 엄청 뭐 많이 생겼잖아요. 이름 까먹었는데 아무튼 그쪽에 생긴 샤넬 매장에서만 한정으로 판매했던 하이라이터고요. 가격은 87,000원. 한번 뜯어볼게요. 얘는 두 가지 컬러로 나왔고요. 제가 구입한 컬러는 5월 로즈? 이게 컬러명인가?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얘는 이렇게 샤넬 특유의 그 아시죠? 그 디자인. 좀 검붉은 컬러로 나왔고요. 뚜껑을 열면 이렇게 브러쉬가 같이 들어있어요. 87,000원짜리 치고는 브러쉬 놓는 대가 굉장히 허접하죠? 엄마. 네, 이런 데에 브러쉬가 놓여져 있습니다. 브러쉬는 아까 뭐 타르트랑 비슷한 느낌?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나쁘지도 않은 밖에서 사용할 만한 한 그런 느낌이에요. 부들부들합니다. 제가 이렇게 하이라이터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 제품을 산 데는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거기다 이렇게 비싼데도 불구하고 샀다는 건 예뻐서겠죠. 이 제품은 안에 이렇게 사자 모양으로 조각이 되어 있어요.
빛이 당신을
진짜 예쁘지 않나요? 저 이거 출시되기 전부터 사진 보고서는 아 이거는 무조건 사러 간다 사러 간다 하고 출시된 날 하필 또 그 매장에서만 한정으로 판다길래 내가 거기까지 기어 나갔습니다. 너무 예쁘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빛.
진짜 요즘 왜 이렇게 이런 하이라이터들의 아트를 하시는지 너무 예뻐요. 근데 여기 기스 났네? 아. 네, 그럼 얘도 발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얘도 손대기 너무 아까워. 이걸 쓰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너무 예뻐서 진짜 손도 못 댈 것 같아요. 진짜 아낀다는 건 이런 마음이겠죠. 손도 못 대겠는 그런 마음. 오늘 보여드린 하이라이터들이랑 요즘 대부분 나오는 하이라이터들이 되게 세팅광이잖아요. 그렇게 마찬가지로 얘도 세팅광인데요. 좀 더 펄감이 좀 화려하게? 좀 더 자글자글한 느낌? 이게 펄 입자가 하나씩 막 보여서 펄 입자가 자글자글하다는 게 아니라 뭔가 좀 더 이렇게 빛의 산란이 더 잘 된다고 해야 되나? 좀 더 마구잡이로 빛을 막 반사시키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더 화려하게 반짝이는 느낌이고 뭐랄까 좀 물찬 느낌의 광? 왜 미스트 잔뜩 뿌렸을 때 빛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펄감이 굉장히 예쁘네요. 가격값을 할 것 같아요. 오늘 무슨 하이라이터 특집 같은데 하이라이터는 이제 끝났고요. 이제 섀도우 팔레트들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짠! 이거 되게 많이들 아시겠죠? 투페이스드에서 피치 컬렉션으로 나온 두 번째 팔레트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 팔레트보다 얘가 훨씬 마음에 들었어요. 꺼내볼게요. 일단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실 그렇게 썩 막 엄청 예뻐는 아닌 것 같아요. 좀 뭐랄까 굳이 하자면 아기자기하고 귀엽긴 한데 약간 촌빨 날리는 느낌도 있고, 네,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여기 여는 부분 보면 되게 깨알 같은 디테일로 여기도 복숭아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이번 팔레트는 1탄과 다르게 매트 계열 컬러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짜잔! 예쁘죠? 보시면 한 색상도 빠짐없이 다 무펄 매트 컬러고요. 라고 말하는 순간 요 색깔 하나가 펄이 좀 있네요. 보시면 한 색깔을 제외하고 전부 무펄 매트 컬러고요. 1탄 팔레트도 그러더니 이번 팔레트도 역시나 피치 컬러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몇 개 안 돼요. 요 두 개 정도? 정말 잘하면 여기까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막 복숭복숭한 느낌의 컬러는 거의 없어요. 그렇지만 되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무펄 컬러들이 이렇게 쫘르르 있어서 저는 1탄보다 훨씬 얘가 좀 실용적이고 더 예쁘고 제가 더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나 냄새가 나는데요. 이건 뭐야? 이거 복숭아 향 아닌데? 좀 인위적인 달달한 냄새가 나는데 복숭아 냄새 같진 않은데? 요게 1탄 제품이거든요? 얘는 그래도 좀 인위적이긴 하지만 복숭아 냄새가 나요. 근데 얘는 조금 다른 복숭아 향이에요. 복숭아 향 아니야 이거는? 모르겠다. 이거 뭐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약간 산티나는 <laughs> 향이 좀 나요. 네. 그냥 기왕에 1탄 제품 가져온 김에 1탄 컬러랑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거 조금 촌발 날리게 디자인이 그렇다고 했는데 얘는 한 두 술은 더 뜹니다. <laughs> 이런 디자인 되게 아기자기하고 좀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은 있잖아요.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그렇긴 한데 저는 제 스타일은 사실 디자인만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뭔가 투페이스드라는 애정하는 브랜드에서 나온 피치 컬렉션이라는 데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손에 이렇게 닿는 감촉은 왜 뭐 막 삐아 섀도우 이런 거 보면은 무펄 섀도우들 진짜 보들보들 하잖아요. 그 정도는 사실 아니고요. 발색은 되게 잘 됩니다. 그리고 뭐 계속 써봐야겠지만 가루 날림은 브러쉬로 이렇게 해보니까 있어요. 꽤 심한 편? 뭐 덕분에 굉장히 잘 묻어 나오고요. 아직 제가 눈 위에 사용을 해보진 않았지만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굉장히 실용적인 구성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제품인데요. 내 하울 영상이 이렇게 빨리 끝난 거 처음인 것 같아. 원래 하울 영상 촬영 다 하고 나면 진짜 기진맥진하거든요. 어쨌든 다음 제품은 이거는 한국에 아마 2월 달에 출시된다고 알고 있는데 저는 빨리 받아보고 싶어서 세포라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이에요. 요거는 나스 원티드 팔레트인데요. 얘도 역시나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해외 유저들이 엄청 올린 걸 보고 반해가지고 샀어요. 어디 보자. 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 나스 팔레트 예전에 한정판으로 나왔던 거 직구해가지고 구입을 했던 건데 근데 이거 좀 공감하는 분들 계시지 않으세요? 물건 없어지면은 그 물건의 가치나 혹은 그 물건이 이제 내 손을 떠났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도대체 그게 어디 갔는지, 그게 진짜로 사라진 건 맞는지, 그리고 내가 모르는 사이에 또 어떤 물건들이 없어졌고 막 이럴지 모른다는 그것 때문에 기분이 너무 불쾌하고 답답하고, 그 제품이 아무리 되게 하찮은 막 연필 한 자루라고 하더라도 그냥 뭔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없어졌다는 그 팩트 때문에 되게 막 가슴이 답답하고 이러신 분 없으세요? 병인가요? 어쨌든 네, 나스 팔레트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요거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성을 보시면은 얘도 아까 피치 팔레트랑 마찬가지로 무펄에 되게 실용적인, 다르게 말하면 흔한 컬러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 컬러들 위주로 딱 구성이 돼 있다가 갑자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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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까지? 어쨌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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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이 확 눈에 띄죠. 특히 얘가 되게 독특한 애가 혼자 껴있어가지고 뭐랄까 좀 똥파리 같은 느낌도 있고 어쨌든 그린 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컬러 하나 보고 반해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한번 만져볼까요? 만져볼까요? 아까 피치 팔레트보다는 훨씬 부드러워요. 네, 얘는 부들부들하네요. 예, 보들보들합니다. 그리고 발색 잘 되고요. 네, 엄청 잘 되네. 아, 펄 있는 애는 사실 펄 때문에 엄청 부들부들하진 않고, 오, 얘는 펄 입자가 장난이 아니구나. 얘는 그 소금 펄 입자예요. 그 소금 팍팍 뿌려놓은 듯한 그 펄. 화려하네요. 그리고 또 궁금했던 컬러가 얘. 오, 아, 오. 여러분 얘요. 요 컬러. 저는 조금 밝은까진 아니더라도 좀 발색이 그렇게 뚜렷한 느낌의 딥한 컬러 아닌 줄 알았는데 발색해보니까 카키색이에요. 카키색. 약간 잿빛과 은빛이 샤르륵 도는 그런 카키색이에요. 진하고 어둑어둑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그 위에 금펄이 자글자글 있는, 되게 의외네요. 이것도 제가 전체 발색 따로 찍어서 영상에다가 넣어놓도록 할게요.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국엔 없는 세포라 직구 하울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전 지금까지 세포라에서 뭐 갖고 싶은 거 있으면은 해외여행 갔을 때 사오거나 아니면 풀미 붙여서 한국에서 구입을 하거나 했는데, 이렇게 그냥 직구 해보니까 배송비 15,000원만 붙이면 집까지 직접 배송을 해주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물론 15,000원이라는 금액이 저렴한 금액은 아니지만 이게 한국에서 다른 사이트 같은 데서 구입을 하면은 세포라보다 훨씬 더 가격을 높여서 팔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하면은 이렇게 구입을 하는 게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배송도 굉장히 빨리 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세포라 직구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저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저의 요 코맹맹이 코 막힌 소리 듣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만큼은 좀 하루 동안의 근심, 걱정, 스트레스 다 없이 가볍게 즐기시며 보셨길 바랍니다. 그럼 아직까지 구독하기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그리고 알람 버튼도 많이 켜주시고 그럼 우리는 댓글에서 만나요. 뿅!